음, 네,
자, 봅시다. 음.
길이가 애매해요.
됐어. 으쌰. 아, 힘들어. 자, 보시면요. 그 백구십팔 페이지입니다. 이야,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네.
음,
네.
이제 뭐 삼 회도 현대시만 하면 끝이고요.
오,
어?
어,
더,
전황당인복이가 나왔네?
네?
사 회예요? 정, 전황당 인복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게 그, 그런 게 있어. 삼한습유하고 자기록하고 아, 소춘향 또 나왔어.
어, 어, 잠깐 떨어졌는데 방금?
오,
어, 충격파.
오, 호호,
오, 충격파.
거의,
역시다. 음,
아마 제 예상에는 한 다다음 주쯤이면 요거 다 끝나지 않을까 싶거든요.
오, 그러면,
음. 그럼 이제
쌤이랑
어, 과년도 그러니까 작년?
그거는
재작년? 네, 이비에스 조금 거기서 쓸만한 작품들 좀 뽑아서 보든가 뭐 그렇게 해야죠. 음. 왜? 왜? 뭐?
몇 주 나왔지? 오십칠,
한 오십사 일 남았으니까 오늘 사십칠.
아니, 칠 주, 아, 일곱 번,
저번에
음, 여섯에 일곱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이 막 지났음.
음, 괜찮아. 갈 때 가야지 우리가. 가야 할 때를 알고 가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응?
못 가면 어떡해.
네. 가야지. 무조건 가야지. 됐어? 한 발 남았다 이러지 말고 제발 좀. 응. 니네 밑에 있는 애들은 한 발도 없어. 응, 한 방 쏘고 그냥 끝이야. 걔네들은 탕, 아이, 에이, 젠장. 에이씨.
삼수.
총, 총 다시 사야 된다. 막 이러면서 응. 탄창 다시 끼우고 착착착착착착 계속. 에이. 자, 그래서 여기 김우진의 산돼지라고 하는 작품 나왔어요. 산돼지, 말 그대로 멧돼지입니다. 왜 이런 제목이 붙었냐면 여기 최원봉이라고 하는 인물이 나오는데 이 최원봉이가 그 청년운동 같은 걸 해요. 청년운동 같은 걸 하는데 배경이 천구백이십 년대입니다. 천구백이십 년대고요. 그래서 이제 일제강점기 때 계몽운동 같은 걸 하는 청년회를 이제 얘가 청년회에 속해 있었고, 얘가 나름대로 좀 이런 추진력 같은 게 있다 보니까 추천을 받아서 이 청년회 간부가 됐던 거야. 간사라고 여기서 나오는데, 간사가 뭐냐면 여기서 대략적으로 청년회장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청년회장이나 아니면 그 청년회 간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얘가 근데 왜 별명이 산돼지냐면 어, 저돌적이에요. 저돌적이라고 하는 말이 뭘까요?
앞, 앞뒤 안 가리?
저돌.
돌진한다.
음, 저자가요, 돼지 저자예요.
아,
멧돼지 저자. 그리고 돌자가 돌진할 돌자예요. 멧돼지는요, 돌진을 할 때요, 거의 앞으로 일직선으로 뛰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산에서 재수없게 멧돼지를 만났다 그러면요, 어떻게 뛰어야 된다? 피하려면? 어, 지그재그로 피해야 돼요.
지그재그? 아, 너무 어렵다.
근데 지그재그로 뛰면서 일직선을 그리시면 안 돼요. 그럼 얘가 와서 그냥 받아요.
<laughs>
그러니까 지그재그해서 이렇게 옆으로 틀고 하면서 이렇게 막 산 타고 막 어, 나무 타고 막 이래야 돼요.
네? 너무 어려워.
음. 특히나 새끼 멧돼지 되게 귀엽거든요. 보면 보기에는 귀여워요. 근데 개가 있다는 얘기는요, 그 근처에 뭐가 있다?
엄마, 아빠.
어미가 있다는 얘기예요. 어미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부딪히면 내장 터져서 죽을 수 있어요.
어.
아시겠죠? 걔들 돌진력 굉장히 좋습니다. 시속, 내가 알기로 시속 사십인가? 어, 삼십오인가?
아니, 자동차잖아.
거기까지 나와요. 그러니까 부딪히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자동차구나.
날아가는 거예요. 진짜로. 맹수예요, 맹수. 일종의. 그래서 잽싸게 나무 위로 올라가서 멧돼지가 갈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나무 위로 빨리 타는 거 연습을 하세요. 아시겠죠? 아, 곰 만났을 땐 안 돼. 곰 만났을 땐 나무 위로 올라가면요, 곰이 여러분들보다 나무를 더 잘 타요. 걔네들은 발톱이 막 이렇잖아요. 이렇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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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하고 올라와요. 근데 멧돼지는 멧돼지 이렇게 네 발로 이러고 있잖아요. 얘 지금 이 상태에서 이거예요. 고개가 이렇게 돼 있는 상태야. 더 위로 올릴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그러니까 아이 씨발 안 보이네? 그러면서 얘가 이러고 있는다고. 그러니까 올라가서 계속 매달려서 한 삼십 분이 됐건 한 시간이 됐건 버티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가요. 가요. 근데 어쨌든 간에 그래서 얘가 좀 저돌적인 성격이라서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는 거야.
음,
자기가 이제 계몽운동을 해야 된다 이 생각을 하니까. 그래가지고 뭘 하냐면 얘네가 바자회를 해요. 옛날에 그런 거 많이 했거든요.
음,
바자회를 해서 나온 수익금이 있는데 그걸 가지고 청년회 사업을 하기로 했는데 그 돈을 얘가 자기 마음대로 써버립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쓴 게 아니에요. 개인적인 목적으로 쓴 게 아니고 단체를 위해서 쓴 건데 자기 생각에는 이게 지금 당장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서 그냥 땡겨 써버린 거야. 근데 딴 사람들하고 뭐 했어야 돼? 상의를 했어야 되죠. 그런데 그 사실이 이제 밝혀진 거야. 어쩌다가 밝혀져요. 그래가지고는 이 그동안 이 최원봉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뭘 갖고 있던 불만을 갖고 있던 또 멤버들이 있었죠. 그 청년의 그 멤버들이 있었는데 걔네들이 이제 이 최원봉에 대해서 뭘 내민 거야? 불신임안을 내놓은 거예요. 불신임, 불, 불신임안. 에이, 불신, 에이, 불신임안, 에이. 자, 그냥 해! 왜 이렇게 못 읽어? 자, 어쨌든. 불신임안. 어, 됐어. 자, 어쨌든.
어,
그래서요. 결국 불신이, 불신임을 당한다는 얘기는 잘린다는 얘기예요.
아,
됐나요? 그래서 그 불신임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원봉이는 지금 집안 사정도 조금 거시기해. 왜 그러냐면 아빠가 원래는 뭘 했던 사람이냐면 아빠가 동학농민운동을 했던 사람이에요.
음,
동학농민운동을 했었는데 이제 결국은 동학농민운동은 뭐예요? 어, 실패하죠.
음,
이거는 뭐였어? 왕조에 대한 반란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동학농민운동했던 사람들은 다 뭐다? 반란군이에요. 다 잡아서 죽여야 되는 애들이.
음,
그래서 원봉의 아버지가 도망 다녔던 거야. 그래서 원봉의 어머니를 놓고는 도망 다녔었어요.
어,
그래가지고는 이 병사들이나 이런 애들한테 끌려가가지고 고초당하고 막 이랬었다고. 됐니? 그러다가 이제 원봉의 아버지가 죽은 거야.
음,
죽었는데 죽으면서 친구한테 유언을 남긴 거야. 뭐라고? 내 아들 좀 잘 봐달라고. 돌봐달라고. 그래서 내 아들을 키워줘. 네 아들처럼. 그리고 나중에 네 딸이랑 결혼시켜줘. 이렇게 얘기를 해요. 됐나요? 아, 왜 옛날에는 친한 사이에 그런 거 많이 했다고.
어,
아들내미 딸내미 결혼시키고 막 이런 거 많이 했었다고. 그래가지고 약속을 해요. 약속을 하고는 그 이제 또 하필이면 성이 또 최씨예요. 최씨. 친구가.
어,
그래서 최주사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렇게 데리고 온 거야. 데리고 왔는데 성이 같으니까 그냥 진짜 친아들인 것처럼 키웠던 거야. 근데 이 최주사한테는 딸이 있어요. 딸이 있는데 최영순. 여기 나오죠. 친딸이 아닙니다.
음.
아, 친딸, 아, 친딸은 맞아요. 친딸은 맞는데 친동생이 아니야.
에?
그러니까 원봉이한테는.
아, 아, 아.
됐어요? 뭐 이복동생이나 마찬가지야. 거의. 됐니? 근데 얘랑 둘이서 같이 자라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원봉이는 지금 여자친구가 있어요.
네?
있는데도 마음속에 누굴 담고 있는 거야?
에, 어?
영순이를 닮고 있어요. 또.
Oh my god.
그 사실을 여자친구가 알게 돼요.
아,
그래서 여자친구가 우리 그만 만나.
음,
너 마음속에 딴 여자 있잖아. 이제 헤어져. 그러면서 헤어지자고 얘기를 하고는 어디로 가버린다? 이제 계몽운동의 기반이 되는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 여자친구는 일본으로 떠나버려요.
음,
유학을 가요. 됐나요? 그 상황에서 이제 원봉이가 지금 몰린 거야. 불신임함 때문에.
음,
됐나요? 아, 발음 더럽게 안 되네. 불신임안. 됐어요? 이것 때문에 몰린 거야. 그 상황에서 근데 원봉이는 어떻게 하고 싶은 거야? 얘는 정면 돌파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그래, 내가 그 돈 썼어. 썼는데 뭐 어쩌라고. 내가 뭐 내 개인적인 사리사욕을 위해서 썼어? 아니야. 나 우리 회를 위해서 썼어. 우리 청년회를 위해서 썼다고. 그래, 알았어. 나 인정할게. 그리고 회장직도 내려놓을 거야! 라고 딱 얘기했는데 그때 그걸 막는 사람이 있었지. 그게 누구예요? 친구인 차혁입니다.
음.
여기 차혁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너 왜 이렇게 사람이 꼬장꼬장하니? 이 상황 지금 분명히 불신임안이 나오긴 했지만 지금 회원들이 너를 불신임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 그래서 지금 되레 그걸 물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너 그냥 조용히만 있으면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야. 근데 넌 왜 이렇게 욕, 뭐야, 고집을 부리는 거야? 라고 해서 얘기해요. 근데 원봉이는 뭘? 내가 잘못하면, 잘못한 걸 잘못했다고 얘기해야 되는 게 맞지 않아? 내 양심에 어긋나. 너무 꼬장꼬장한 거죠. 그래가지고 차혁하고 싸워요.
아, 어? 아, 그랬어요?
박 터지게 싸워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재밌는 건 뭐다? 영순이하고 차혁하고는 애인 관계예요.
에? 아, 어떡해.
됐나요? 아주 개판이죠. 됐나요? 그래서 영순이와의 사랑도 이루어지지 않고 여자친구와의 사랑도 이루어지지 않고 그리고 자기가 하고자 했던 청년의 일도 제대로 마음대로 안 되고 됐나요? 그리고 차혁하고도 싸우고. 그래서 얘가 어느 날인가 몸이 굉장히 아파요. 아주 신열 같은 게 납니다. 신열 같은 게 나서 쓰러져 앓아 누워요. 근데 그 전까지는 원봉이는요, 자기 아버지의 일에 대해서 모르고 있었어.
어,
내력을 전혀 몰랐어요. 근데 꿈속에서 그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지. 꿈속에서 보여요. 됐나요? 그래서 아버지가 끌려갔다니, 아버지가 죽임당했다니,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보이는 거야. 그러면서 나는 아버지의 피를 물려받은 존재야라는 걸 깨닫게 돼요. 그러니까 아버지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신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바친 사람이라고. 내 몸속에도 아버지의 그 피가 흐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됐나요? 그래서 얘가 흔들리던 자신의 마음을 붙잡고는 다잡고는 다시 청년의 운동을 해야 되겠다. 활동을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는데 그때 누가 돌아온다? 여자친구가 돌아와요.
여자친구가 돌아와서는 여자친구하고 재회하게 되고요. 둘이 다시 사귀는 장면은 안 나와요. 안 나오는데 그동안 잘 지냈냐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나는 일본 가서 여러 가지 공부를 해왔다.
어,
그래서 더 열심히 나는 우리 민중들을 계몽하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원봉도 역시 마찬가지로 나도 너와 같은 길을 가겠다 라고 얘기하면서 의지를 다짐하면서 작품이 끝이 나요.
음,
됐나요? 이거 이막극이에요. 이막극.
음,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꿈이 꿈속의 내용이 막 나오죠. 그래서 얘는 사실주의 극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고요. 좀 이런 꿈속 내용이 나온다거나 아니면 비사실적인, 비현실적인 무대 장치나 조명 같은 걸 막 사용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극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표현주의 극이라고 얘기합니다. 표현주의 극.
음.
됐나요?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야, 씨, 이거 항상 애매해. 시작하면 이거 끝을 내야 되는데. <laughs> 자, 봅시다. 일단 해보지 뭐. 자, 앞부분 줄거리 부분 보시게 되면요. 자, 일제강점기의 지식인인 최원봉은 최원봉이라고 하는 애 얘 줄거고요. 저돌적입니다. 저돌적이에요. 그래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자, 그래서 추진력은 좋은데 너무 과해요. 그래서 현실개혁의 사명감을 갖고 청년회 간부로 활동하던 중이라고 돼 있죠. 자, 그래서 일제강점기에부터요, 청년회 환부로, 어, 간부로 활동하던 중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닫아주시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시대상 드러나죠. 시대상하고요. 인물 제시합니다. 인물 제시. 자, 바자회 수익금을 유용했다는 혐의로, 유용했다가 무슨 말이냐면 마구 썼다는 얘기예요. 마구 썼다는 혐의로 불신임을 당할 위기에 놓인다. 아, 괜히 신경 쓰이네. 자, 그래서요. 휙 돌아앉으면, 그래, 내 화상을 그려놓고 어쨌더란 말이냐? 화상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얼굴이에요, 얼굴. 얼굴 그림을 그려놓고 뭐 어쨌는데 사람들이 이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랬더니 오빠 화상을 게시판에다 그려가지고 산돼지 토벌이라고, 여기서부터 가로 열게요. 산돼지 토벌이라고 써놓고 야단들이었대요. 그 앞에 서서 모두 박수를 쳐가면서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닫아주시고요. 이거 뭐예요? 원봉에 대한 야유와 비난이죠. 원봉에 대한 야유와 비난입니다. <laughs> 산돼지 화상, 산돼지 얼굴, 자기를 조소하듯이 웃는다. 영순씨, 그만둡시오.
자, 그래서 차혁은요, 원봉의 친구인데 옛날에는요, 친구가요, 한 살, 두 살 차이 나도 그냥 친구 먹었었어요.
음,
조선은 약간 그게 친구 관계가 좀 넓었거든요.
음.
폭넓어서 자기 위로 열 살, 밑으로 열 살까지가 친구예요.
오,
됐어? 그러니까 나랑 만약에 성준이가 열 살 차이가 났다 그러면 둘은 친구예요.
음,
그래서 이형, 박형 그러면서 부르면서 이렇게 친구처럼 지내는 거예요.
오,
근데 만약에 창현이랑 다시 성준이가 열 살 차이가 나. 창현이가 열 살이 더 어려. 그러면 둘은 친구 관계가 될 수 있어요.
음,
근데 나랑 쟤는 친구 관계가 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그건 안 돼요.
오, 오,
됐나요? 근데 여기서 차혁도요, 최원봉보다 한 살 어려요.
음,
그래서 최원봉이 스물여덟인가 그렇고요. 차혁이 스물일곱인가 그렇습니다.
음,
영순이는 꽃다운 스물한 살입니다.
어,
됐나요? 어. 자, 영순씨 그만둡시오. 그까지 개자식들 하는 짓, 개자식이라고 하는 거 여기 줄긋고요. 얘네들 뭐예요? 원봉에 대한 반발 세력이죠. 원봉에 대한 반발 세력. 하는 짓. 일일이 가리다가는 우리만 사람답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요, 오빠더러 돈 썼다고 야단들이에요? 딴 남들까지 다 알고 있는 처지에 영순 씨에게 말 못할 것 무엇 있니? 장부와 현금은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장부와 현금은 확실히 오십여 원이 축이 난답니다. 오십 원이면요, 큰 돈이에요. 오십 원이면? 됐나요? 오십 원이면 삼십 원이 백만 원 정도 돼요. 삼십 원이 백만 원. 그러면 한 백육십, 백칠십 정도 얘가 유용해서 쓴 거예요. 지 마음대로. 됐나요? 근데 뭐 돈 없는 청년애니까 됐어요? 그래서 장부와 현금은 확실히 오십여 원이 축이 난답니다. 그러니까 현금 출납을 맡게 된 원봉군에게 불신임안이 제출되는 것도 무리한 일이 아니죠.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닫아주시오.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 현금 출납의 책임이 있다는 거죠. 현금 출납의 책임이 있다. 하지만 이 불신임안은 결국 불통과가 되었으니 근심하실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간부들끼리 모여서 이거 회의해가지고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됐나요? 자, 왜 그런 거 아니? 몇 명 힘 있는 자 외에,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몇 명 힘 있는 자 외에 일단은 불신임안을 부인하겠다는 생각보다도 원봉군을 용인하겠다는 생각으로 불통과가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닫아주시고. 한마디로 이게 뭐예요? 정략적인, 정략적인 선택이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자기네들한테 필요하니까 얘를 자르지 않은 거예요. 됐나요?
자, 그것이 실상인즉 내 마음을 더욱 괴롭게 만드는 것인 줄을 네가 알겠니? 자, 원봉이가 얘기한 부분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고요. 그래서 이게 도덕적 자존심이 상한, 도덕적 자존심이 상한 원봉의 자괴감이에요. 됐어? 나름대로 자신은 떳떳하게 썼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사람들이 반발하고 욕하잖아. 됐나요? 그것 때문에 자존심 상한 거예요. 그리고 자기를 마치 불쌍한 사람 봐주듯이 했잖아. 그것도 자존심 상하는 거예요. 됐나요? 계속 보시면요. 오빠, 그러면 회계감사를 시키면 될 일이 아니에요. 당연한 정당 방어라고 할 수 있지 않아요? 자, 회계감사. 이게 영순이가 생각하는 해결책이죠. 자, 근데 차혁이 얘기해요. 그 문제보다도 이 불신임안이 제출되게 된 원인을 캐서 폭로시켜야 할 것이지요. 왜 그런고 하니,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왜 그런고 하니 한 회의, 하나의 회의에, 하나의 모임에 상무간소로서 앉은 책임이 있는 이니까 설령 회계에 축이 났다고 하더라도 제가 물어놓으면 그만일 게 아니냐 말이야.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닫아주시고요. 그러니까 지금 차혁은요, 돈이 모자라면 그냥 채우면 되는 거 아니냐 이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요, 지금 불신임은요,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과거, 과도한 조치라는 입장입니다. 분명히 뭔가 뒤에서 꿍꿍이가 있는 것들이 불신임안을 낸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 걸 가지고 일반 회원들의 사실상 신임을 무시하고서는 책임간사의 불신임안이라니 말이 되는가? 자기 회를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자기 회를 자기가 똥칠하는 그런 무식하고 무정, 무정견한 짓이 어디 있겠소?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달아주시고요. 그래서요, 이건 뭐냐면 불신임안을 제시한 측을요, 뭐 하는 거예요? 비판하는 거예요. 정치적 목적으로 지금 이걸 걸고 넘어지는 거 아니냐 이 얘기하는 거죠. 이 내용을 조사해서 확적한 증거를 제출하지 않으면 안 되네 라고 돼 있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방, 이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방법은 뭐다? 어떤 놈이 무슨 꿍꿍이로 이 짓을 했느냐. 됐나요? 그것만 알아내면 된대. 자, 중량. 똥칠이 아니라 더한 칠이라도 나는 내 양심대로 칠하고 나설 수밖에 라고 돼 있죠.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신의 명예 따위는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냥 그래, 그들이 나한테 돈 빼돌렸다고 뭐라고 하면 그래, 나 인정하면 끝이야 라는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요, 양심을 고수하겠다는 거예요.
의지를 드러내고 있죠. 왜 그따위로만 되어가니? 내 말 좀 들어봐라. 접대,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접대 불신임안이 통과 못된 것은 즉 내게 대한 사실상의 신임이라고 나는 보고 있다. 그러니까 불신임 안 된 것은 그들이 너를 믿는 사람이 훨씬 더 많기 때문이다라는 얘기예요. 되나요? 그러니까 우리 편이 더 많아. 왜 그런 거 아니? 설령 이번 바자에서 회계상의 축이 생긴 것이 과실이라고 해놓고라도 내게 대해서는 화를 위해, 아, 회를 위해 신임한다는 증명이 아니겠니? 정치에서 과실은 죄악이라는 금언을 사실로 부인해버린 이 자리 이 처지가 아니니 여기서부터 가로 닫아주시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청년회를 그만두지 말라는 설득이죠. 왜냐하면 거기서 얘기했잖아. 정치에서 과실은 죄악이라는 금언. 됐나요? 정치를 하다 보면 당연히 뭐가 따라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실수는 따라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됐나요? 많은 정치인들이 그렇게 하잖아. 실수들을 많이 하죠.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하시는 분도 있고. <laughs> 지금 맛있게 뭔가를 드시고 계시겠죠. 됐나요? 자, 그래도 모르겠니? 그런데 너는 일시의 감정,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너는 일시의 감정, 사소한 생각으로 그만 소인이 되어버리려고 하니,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닫아주시고 잘못을 지적하는 거죠. 쪼잔하게 그러지 마 임마. 크게 크게 마음 먹어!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소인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소인이 아니라 더 작은 난쟁이가 된다기로 치욕이 남을 것은 없다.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닫아주시고요. 그러니까 얘는 명예보다 사실을 중시해요. 너무 대쪽 같죠. 나는 아무리 이를 위한다기로 내 과실을 숨기거나 남에게 부당한 사과를 하기는 싫다. 나는 내 과실대로, 아, 과실을 과실대로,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나는 내 과실을 과실대로 그이들 앞에 가서 자복하겠다. 스스로 폭로하겠다는 얘기죠. 승리를 얻은 장군 이상으로 억찬 자신을 가지고 사죄하겠다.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닫아주시고. 그래서 여기선 자신의 잘못에 책임을 지겠다는 얘기. 내가 한 일이 잘못된 것이라면 정정당당히 벌을 받아야지. 그렇죠, 윤씨 아저씨. 네. 김씨 아줌마도.
괜찮아. 둘 다 들어가지 않을까? 자, 어쨌든 간에 위험한데? 자, 계속 보시면요. 이것이 좀 넉넉한 지식, 어, 지시겠니? 그러나 나는 남에게 연민이라든지 동정을 얻으려는 마음은 조금도 없다. 내가 내 결점을 알면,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내가 내 결점을 알면 그 동시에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속 시원하게 발표하고 호소 아니하고는 못 견딘다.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달아주시고요. 뭐야, 도덕적 결벽증. 됐나요? 그것이 무슨 되지 못한 망나니 사상이야. 그것도 니체식이니? 라고 돼 있죠. 여기 가로 묶어주시고요. 그래서 원봉을 비판하는 거죠. 니체가 어쨌다고?
잘못 배운 것 같은데.
그죠? 공부를 막 했네. 나도 그전에는 너와 뜻이 맞고 또 너와 같이 일해 나가겠다만 인제는 못하겠다. 어, 나갔다만 인제는 못하겠다. 그러니까 생각이 변했다는 얘기야. 너하고 나하고 안 맞아. 자, 그래서 너희들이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너희들이 나의 재능과 손을 빌리려고 내 과실을 영, 용서해준다는 그런 더러운 동정은 내게 똥보다도 더럽게 생각된다. 나는 내 뜻대로 일하면, 일하려면 그 전에 먼저 같이 일해온 사회를 적진으로 몰아넣은, 어, 몰아낸 뒤에 일이 되겠다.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달아주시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신을 용인하려는 회원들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드러나죠. 다들 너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면 난 그 사람들이 다 내 적으로 삼을 거야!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됐나요? 자, 계속 보시면요. 노한 소리로. 그래서 회도 그만두고 조소와 이간을 맞아들여서 모두 뒤범벅을 만들겠다는 말이구나. 왜? 너희들은 나 아니면 상무간사 될 사람 없어 그러니? 그리 장원되어 하는 네가 되어 일해보려무나. 그러면 얼마, 어, 설마 나 같은 산돼지보다 나을 테지. 그러면 설마 나 같은 산돼지보다 나을 테지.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고 지금 자기 비하하는 거죠. 나 따위보단 네가 나을 거야. 그러니까 네가 하라고. 비아냥거리는 거죠.
점점 타락해오는구나. 잘 되어간다. 산돼지나 되었으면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산돼지나 되었으면 잡아먹기는 하지만 너는 그것도 못 되는 소인이야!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닫아주시고 원색적 비난을 하고 있는 거죠. 이 돼지만도 못한 것! 뭐 이런 거예요. 되게 기분 나쁜데? 자, 소인? 소인? 너희들은 얼마나 위대한 대인이니? 이 에고이즘에 철저한 놈들! 에고이즘, 여기서는 이기주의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이기주의. 달려들 듯. 이를 위해서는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이를 위해서는 위생까지, 위성까지 용서해야 한다고? 그것이 너희들의 주의로구나. 더러운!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닫아주시고요. 그래서 여기서 차역의 태도에 대한 비난이 드러나죠. 더 짓거리지 마라. 공연히 내 집도 아닌데 네 집에서 싸워서 그런 체면이 있겠니? 흥, 너 싸워볼 테냐? 목베인 항우랬지. 목베인 항우라고 하는 거 여기 줄거고요. 고사 인용한 건데요. 결국 항우는요 뭐예요? 자기 부하들의 조언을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결국은 그래서 몰리고 몰리고 몰려서 강가에서 자기 목을 자기가 찔러서 죽게 돼요. 됐나요? 한마디로 원봉을 지금 비유한 건데 고집 세다고. 고집이 세다. 오 졸려. 오 졸려. 그래요. 항우나 되면 그래도 박물관에 가지고 가면 값이 된단다. 너는 산돼지야. 어금니밖에 못 쓰는 산돼지! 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 위선자, 내 어금니한테 좀 배워봐라! 여기까지.
깨물어.
그래서 이거 주제하고 특징을 다음 시간에 해드릴게요.
어? 응? 어이.